여기 에스에너지라고 있어요. 국내 최초 태양광 기업이고 태양광 모듈 제조 및 발전 시스템 설치하고 자회사는 에스퓨얼셀을 갖고 있어요. 에스퓨얼셀도 상장회사입니다. 태양광 매출은 육십이 퍼센트고요. 어, 유럽 태양광 발전소 설치업체 바이바와 오랜 기간 협력관계 유지하고 있고, 이유가 이번에 신재생에너지에 사백조 투입한다 그랬고, 바이든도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맨날 노래를 부르는 게 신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 신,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를 노래 부르는 게 바이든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태양광 설치량 두 배 확대고 뭐 이렇게 블라 블라 얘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뉴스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어제 제주 최대 규모 태양광 발전 들어선다. 패널만 마라도 이 점 칠 배. 예, 뉴스를 하나 보여드리면, 자, 제주에 최대 규모 태양광 발전 들어선다. 제주의 총 사업비는 천삼백구십일억, 사업 시행자는 제이원 주식회사. 이 제이원, 자, 사업 시행자가 제이원인데 이 제이원하고 지금 제가 피피티를 갖고 온 에스에너지, 이 에스에너지 좀 전에 보셨죠? 여기 지금 뉴스 잘 보세요. 총 사업비는 천억 이상이고 제주도에 마라도 두 배 이상의 태양광 발전이 들어서는데 이 사업 시행자가 제이원입니다. 이 사업 시행자 제이원이랑 사업을 진행했던 회사가 바로 에스에너지라는 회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상장사 중에. 이게 어제 나온 뉴스예요. 우리나라 시장 끝나고 어제 나온 뉴스. 그러니까 어제 나온 뉴스니까 토요일이죠. 예, 보이시죠? 계약 상대방 제이원 주식회사. 이 사람이 지금 제주도 최대 규모 태양광 발전 들어서는데 이 사람이 사업 시행자입니다. 제이원이. 이 제이원하고 계약을 했던 게 바로 에스에너지고요. 이게 관계가 돼 있죠? 보면. 그래서 저는 에스에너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으로 봐도 괜찮아요. 분할로 사도 괜찮고 뭐 단기로 들어가도 괜찮고 중기로 들어가도 괜찮을 주식이라서, 물론 얘도 단점은 있어요. 단점이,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만약에 빨리 하나 따져보면 최대 주주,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홍성민 씨인데 이 홍성민 씨의 주식 수가 좀 작아요. 지분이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게 조금 여러 개가 있는데 좀 걸리는 건 이거예요. 지분이 너무 낮다. 대표가 지금.
자, 단기적으로는 그게 있고, 뭐 그렇지만 어쨌든 이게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뉴스니까 요거 관련해서 국내 최대 규모 만 들어서는데 요거 관련해서 에스에너지가 이 사업 시행자랑 계약을 한 적이 있다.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거는 갖고 있어야 되는데 에스에너지 관련해서 딱 보시면 뭐다? 여기 보이시죠? 피피티에 태양광 관련주입니다. 분할로 사도 괜찮고 뭐 단기로 들어가도 괜찮고.
이거 어떻게 보고만 있어!